편견과 한계 없는 소통으로 너를 이해하는 곳, 온라인 독서 모임 온도.
어이 시구 시구 구독해줘. 저희 시구 시구 좋아요 눌러줘. 도와줍쇼.
네, 이 책을 읽고 어, 이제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어, 이런 어떤 성적 차별? 그러니까 저 이제 제가 얘기한 부분 말고도 이 책 내용 안에서 크고 작은 어떤 성적 차별을 많이 언급을 해요.
네, 네,
많이 목도를 해요.
네, 네.
근데 실제로 어, 주변에서 그런 거를 보거나 본인이 그런 차별을 느꼈, 차, 차별을 느꼈던 적이 있는지 있다면 어떤 일이었는지, 네, 물어보고 싶습니다.
음, 어, 그러면 저희 정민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네.
네, 정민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laughs> 저도 책톡에 너무 잘 들었고요.
네,
저 한동안 뭐 페미니스트, 막 페미니즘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떠들썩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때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었는데, 저는 사실 성적 차별을 제가 겪었다고 생각한 적이 별로 없었어요.
음, 음,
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받았던 게 성적 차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뭐 예를 들면은 좀 그냥 집에서
음,
뭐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편히 말씀하십시오.
네. 집에서 보면은 보통 여자가 일을 하죠.
네네,
그리고 특히 명절 때 모이면은 보통 여자가 일을 하고, 어, 남자분들은 그냥 앉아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저는 상도 따로 폈었어요.
음, 음, 네,
남자, 뭐 아빠나 저희 가족은 또 남자가 훨씬 많아서 그 들이 먼저 드시고 그다음에 옆에서 이렇게 쪽상 같은 데서 엄마랑 할머니랑 저랑 뭐 큰엄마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성적 차별의 일종이었던 것 같고, 네, 저는 제가 성적 차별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태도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너무 그런 안일한 태도?
음, 네, 음,
아, 그런 잘못된 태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갑자기 들었어요.
음,
어, 왜냐하면 너무나 너무 그렇게 커왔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생각도 안 해봤던 거예요.
네, 음, 당연하다고 느낀, 음,
네. 아니, 이런 거고, 또 특별히 거기에 대해서 제가 너무 불편하다라고 느꼈던 게 없었던 것 같아서, 어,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게 또 그런 좀 안 좋은 태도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기 비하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요즘에도 제가 그렇게 성적 차별을 많이 받나라는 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저는 여자가 많은 집단에서 일도 하고 있고 학교도 저는 여대를 나와가지고 늘 여자들이랑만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속에서 내가 무슨 차별을 받나라는 생각을 할 겨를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음,
네, 제가 느꼈던 성적 차별 중에 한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거입니다.
아. 그러면 정민님께서는 어떤 게 좀 이상적인 형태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상적인 형태요.
네,
오, 그냥 꼭 남자가 할 일, 여자가 할 일이라는 거를 나눈다는 것 자체가 어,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냥 쉽고 잘하는 일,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일을 내가 하면 되고, 또 뭐 예를 들자면 <clears throat> 뭐, <clears throat> 네, 뭐 남녀가 같이 있다고 하면은 네.
어, 그냥 자신이 잘하는 일을, 음, 네.
<laughs>
갑자기 끊겨졌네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냥 남녀 성 그 역할에 차별 없이 자신이 잘하는 일을 하면 된다.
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음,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저한테 여성, 뭐 여자니까 이런 걸 해야 돼라는 말을 들으면은 사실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음, 음,
좋지는 않지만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다라고 생각을 저는 그랬던 것 같네요.
음. 그러면 제가 정민님 말씀 들으니까 생각, 질문이 생기는데, 불편함을 모르고 자라왔잖아요.
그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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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 그랬다면 그게 불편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꼭 가질 필요가 있을까요?
그쵸.
어.
가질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그거를 네.
그러니까 자신, 네. 음. 그 말씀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지금 아 이거 너무 위험해.
정민님 반응이 <laughs> 귀여우시다고.
불편하다고 네. <laughs> 아.
음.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네. 네.
<laughs>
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불편하지 않은 사람도 있지 있는데, 그러니까 그 정민님 말씀대로 페미니즘 뭐 이런 페미니스트 이런 얘기가 작년부터 되게 대두화되고 대두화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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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페미니즘이라는 그 생각 아니면 뭐 사상을 가지지, 가지지 않으면 무언가 잘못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생각의 변화가 있으신지.
그쵸.
음.
아, 저는 뭐 여자라고 해서 다 페미니스트가 된다는 생각은 아니고, 아, 어, 그거에 대해서 정말 불편함을 느끼거나 부당한 대우를 많이 받으셨, 받았거나 <laughs> 생각하시는 뭐.
음. 네. 어머. <laughs>
<laughs> 아, 너무 이게 조심스럽게 얘기하게 되네.
아, 조심스럽죠. 이런 부분은 정말 조심스러운 얘기고, 어, 앞서 말씀드리지만 이거 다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온도에서 이야기하는 토론은 제가 익명성을 위주로 자신의 솔직한 얘기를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음, 제가 다 커버 쳐드릴게요.
네. 네.
몰라요. 그리고 누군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믿고. <laughs> 네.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페미니스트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딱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오늘 설, 설 그 후유증이신가 봐요. <laughs>
음, 민망하네.
아, 아닙니다. 그러면 정민님은 어떤 의견인지 제가 대략은 짐작이 가거든요. 그러면 이쯤에서 지영님 한번 의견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정민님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아, 사실 제가 어, 하고 싶었던 말도 좀 그러니까 비슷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소설이 그런 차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읽는 중간중간에 좀 거부감을 느낀 부분이 있었거든요.
아, 네네.
제, 제, 제 개인적으로.
그쵸?
그러니까 그 차별이라고 느끼는 부분이, 어, 예를 들면은 그 김지영이라는 인물이 이제 임신을 하고서는 직장을 그만둬야 되나라는 고민을 할 때, 그러니까 어, 예, 고민을 할 때 이제 남편의 월급이 많고 자기보다 더 많고 이제 누군가 한 명은 집에서 아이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자기가 그만두기로 하- 해놓고 해 하고서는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남편한테 소리를 지르죠.
음.
이제 위로한 남편을 남편을 앞에 두고 남편이 이제 내 계속 도와줄게 도와줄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그때마다 왜, 왜 도와준다고 하냐면서 왜 자기만 이렇게 희생을 많이 해야 되냐면서 이제 어 그때 그런 이제 소리를 질러요.
음. 네.
저는 이제 뭐 그 부분도 그렇고, 어, 그 부분이 이제 왜 그렇게 느껴졌는지 충분히 공감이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게 가장 합리적인 대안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네, 그리고 저는 이 책 전반적으로 차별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여성이라서 배려를 분- 받는 부분도 어, 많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개인적으로 제 삶에서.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소설에서 말하려고 하는 거와는 또 어, 반대로 제 스, 스스로는 이제 아주 백 퍼센트 공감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정민님 얘기도 되게 와닿았어요.
아,
예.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이제, 예.
<laughs>
저는 이제 그 이, 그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사실 이제 길만이님은 남성분이시잖아요.
네.
그리고 또 책을 읽어보셨다고 하니까 어떻게 읽으셨는지 좀 궁금해지고요.
그쵸. 네. 네.
네. <laughs> 왜냐면 제가 이 책을 읽은 다음에 리뷰를 보는데 한 남자분인 것 같아요.
네.
어, 아, 저도 이제 글 써야겠네요.
네.
팔십이 년생 심지훈 이런 식으로, 이런, 그, 이런 식으로 글을 적으셨, 그러니까 좀 비판하듯이 이렇게 글을 다셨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아, 남자분들은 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어,
어떠셨는지.
아, 네.
<laughs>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저는, 음, 저도 작년에 이제 페미니스트, 페미니즘에 대한 그, 뭐라 해야 될까요? 이슈화가 돼서 그런 책도 많이 읽고 전시회도 좀 다녀왔었어요. 그래서 역차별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요즘 드는 생각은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페미니즘, 페미니스트라는 이야기를 하는 목소리도 필요하지만 결국에는 그 남자의 목소리도 조금 존중을 해주면서 같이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이상적인 부분은 뭘까? 결국 남자와 여자의 신체적 능력이라는 차이는 분명 있는 거고, 그다음에 사회적으로도 뭐라 해야 될까요? 역할이 좀 나눠지면 좋지 않을까. 여성이 잘할 수 있는 부분은 여성을 더 우대해주고, 남성을, 남성이 잘할 수 있는 부분은 남성을 우대해주고, 그렇지만 그 소수, 여자 소수 중에 남성보다 신체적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또 추가로 제도를 만들어서 보장해주고, 이런 부분. 그렇게 조금 같이 가면 어떨까. 그러니까 지금은 개인적으로 우리 사회가 너무 양, 양극단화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너는 페미니스트야? 아, 난 페미니스트가 아니야. 이런 뭔가 싸울 듯한 한 분위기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요. 그게 조금 완화가 되고 같이 갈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그래서 저번에 제가 저희 온도에서 그 페미니스트 얘기를 한번 네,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제는 페미니스트라고 얘기하지 말고 조금 다른 말로 남자 여자를 같이 어우를 수 있는 말을 사용을 함으로써 음, 그런 논의를 같이 해보자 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 과도기가 지나면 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조금 안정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런 단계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되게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역차별, 역차별을 느낀 적은, 역차별 느낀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약간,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페미니스트, 여자들이 피해받았어. 어, 그 앞에 남자도 고생을 했지만 여자가 이런 부분은 피해를 받았어 라고 한마디만 해줬다면 어떨까? 그러니까 남자도 고생 많이 했어. 남자도 뭔가 불편한 점이 있었어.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점이 조금 뭐 불편했어. 피해를 받았어. 음, 라고 얘기하셨고요. 맞아요. 어떤 미래학자가 몇십 년이 지나면 성차별이 아예 없어질 거라고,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예전에는 여자들의 목소리가 아예 뭐라 해야 될까요? 사회적으로 나오질 못했기 때문에 폭력적인 수단을 이용해서 아니면 과격적으로 그 목소리를 듣게 하는 게 위주였다고 해요. 그래서 과격적, 과격, 폭력성이 좀 들어가더라도 여자 목소리를 냈던 게 페미니, 페미니즘의 시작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게 현대사회에는 맞냐, 이런 문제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냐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잘못 이야기하면 매장 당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저는 그래도 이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선진국을 보면 확실히 복지가 잘 되어 있는 것 같다고 그러시군요. 지영님, 이 부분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부분에 복지가 잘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네, 저, 이거는 제가, 어, 제 동서가 이제 여기서 일을 한, 이제 여기서 일을 하는데 이번에 아이를 낳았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육아, 그러니까 근데 그 아이 임신했을 때도 어 이제 대학이 대학 대학은 아니고 음, 대학 여기 좀, 좀 다른 대학으로 가 대학 대학이라고 하는 게 개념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네.
대학 강사 같은 직업을 갖고 있어요.
네네.
근데 어 보면은 임신을 하니까 이제 뭐 좀 출퇴근을 할 때 되게 혜택을 많이 그냥 좀 몸이 좀 불편하다 싶으, 싶으면 수업이 없으면 좀 일찍 가라던가 뭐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아기 출산하고 나서는 이제 휴직이 주어지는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휴직이 끝났을 때 이제 돌아갈 수 있다고 얘기하는 부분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이제 평소 생활에서 중간에 뭐 이제 검사 받으러도 되게 자유, 자유, 자유롭게 빠지고 이런 부분들이 그냥 제가 옆에서 듣기에는, 그러니까 물론 그 이 일도 중요하지만 개인의 삶을 되게 많이 존중하는구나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 음, 아, 네.
그리고 예, 아빠도 육아휴직, 아니, 육아휴직이 아니라 출산휴직, 출산휴가를 이 주 받고요.
네.
예, 그리고 좀 그런 부분을 좀 저희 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조금 배려받는 느낌이었어요. 예.
음, 맞습니다. 외국에서는 오래 전부터 그런 페미니즘이라는 뭔가 운동이라는 그런 걸 행했, 행했기 때문에 그렇게 발전되어 있는 것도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물론 정말 목소리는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목소리는 필요하지만 그게 과연 폭력적으로 약간 너무 양극단적으로 하는 거는 좀 경계해야 되지 않을까. 아, 남녀 차이에 대한 배려를 하는 느낌. 맞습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더 논의가 되면서 우리나라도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사실 한국은 작년에는 거셌는데 올해는 약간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그런 목소리가 네, 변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또 개인적인 의견의 차이가 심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요. 음, 온도는 그런 개인적인 의견을 마음껏 풀어놓는 장소이기 때문에 제가 다 커버치겠습니다. <laughs> 아, 정민님 궁금한 게 생기셨다고.
무엇일까요? 음,
아, 제가 궁금하다고 이제 질문을 하려고 했을 때 길만이님이 대답을 해주셨어요.
아, 어, 정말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혹시 외국도 우리처럼 지금의 과도기가 있었을까라는 게 궁금했었거든요.
음, 음.
옛 페미니즘 그 운동을 해서 지금이 됐다고 아까 겔마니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페미니즘이 제일 처음에 어디에 뛰어들었다 그랬는데, 그 약간 몸을 투신하면서까지 시작이 됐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검색, 검색해서 맞는지 한번 <laughs> 나중에 확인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laughs>
네, 혹시 부적절한 언급이 있었다면 편집.
네.
어, 저희 뭐 부적절한 언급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그러면 지영님 소환해서 또 마지막으로 이야기 들어보고 지영님의 책 소개 마치겠습니다. 지영님.
네.
네. <laughs>
<laughs> 아, 무- 무슨, 다, 다 한 것 같은데, 어, 마무리 어떻게 줘야 될까요? <laughs>
마무리, 그럼 마무리는, 음, 어떻게 하시면 좋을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끝낼까요? <laughs>
네. 아, 네. 그, 길만이님 얘기 잘 들었고요.
네.
네. 아, 어, 한 번쯤, 어, 읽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음,
모든 분들한테.
맞습니다.
네, 남녀를 떠나서 그러면 한번 여자라면 공감하면서, 공감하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 왔던 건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남자분들은 또 여자 그 화자의 입장에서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정민님께서 마지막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네.
지영님, 여자로 태어나고 싶으세요? 남자로 <laughs> 태어나고 싶으세요? <laughs> 다, 다음 생에 태어날 수 있다면.
아, 아, 성별을 정, 성별만 얘기하면 저는 어, 여자로, 지금 여자인 삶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네. 음, 네. <laughs>
<laughs> 네, 아까도 말했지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런 차별도 받, 받았고, 어, 정말 저도 그런 이제 읽으면서 좀 공감했던 게 성적 추행?
음,
이런 거를 경험 안 해본 여자분들이 없- 거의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음,
그게 크건 작건.
네, 네. 음,
이제, 그랬, 이제 그러, 그랬던 입장에서, 그, 이제 그런 어떤, 뭐랄까, 어려운 부분들도 알지만, 그러니까 많은 부분 배려를 받고 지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네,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 습니다. 근데, 한, 이제 한번 이렇게 여자로 살아봤으니까, <laughs> 남자로 태어나 보는 것도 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음, 음, <laughs> 맞습니다.
<laughs>
각자의 또 성별에 따른 그 고충이 또 있겠죠. 장점이랑 이득도 있을 거고. 아, 음.
네.
여튼 김지영 또 지영님이 소개해주신 김지영. <laughs> 너무 네, 아재 개그처럼 들리지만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어떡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